경상북도와 구미시는 이십사일 글로벌 기업인 도레이비에스에프 주식회사와 리튬 이차전지 분리막 신규 라인 증설 공장 건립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날 오후 경북도청 사림실에서 개최된 체결에는 정병윤 경제부지사, 남유진 구미시장, 나카무라 테이지 도레이비에스에프 한국사장, 류한규 구미상공회의소 회장 등 스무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번 MOU 체결로 도레이비에스에프 주식회사는 구미 사산업단지 내 만 이천 제곱미터에 팔백삼십구억 원을 투자해 리튬 이차전지 분리막 공장을 증설하고 신규 인력 삼십여 명을 고용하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연간 생산 능력을 두 배 이상 증가시켜 한국 및 아시아 지역에서 급증하는 차세대 배터리용 분리막 수요에 적극 대응하고 글로벌 생산 거점으로 발돋움한다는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병윤 경상북도 경제부지사는 지역경제가 어려운 가운데 글로벌 외국 기업의 투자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투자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룰 수 있도록 행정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있도록 상호 협조해 지역의 고용 창출과 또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 고맙습니다. 다음은 오늘 참석하신 분들. 네, 고맙습니다.